잠깐만.
3D 야동.
아, 나도 남자야.
아니 시청자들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런 거 볼 수...
형이 형 기능이.
아니, 나도 남자야.
야구 동영상은 입체감이 느껴지는 3D로 보세요.
페로렐 들어와. 페로렐 미다스.
빨리 그 상의를 합시다. 상의를.
그래, 상의해보자.
내일 상주 가서 하자고. 상주.
어?
상주 간다고 내일.
아, 네.
아니, 다스야, 상주를 간다 라고 확정을 지을 수 없는 게
어.
우리가 숙소가 정해지지가 않았어. 지금 숙소를 잡고 나서 그 주변으로 뭘 할 수 있는 걸 우리가 계획을 잡아.
아니 상주에 숙소 잡을 수 있대 친구가.
일단 먼저 숙소가 제일 우선이야. 장이고 놀이고 뭐고 다 떠나가지고 숙소가 일단 확정이 돼야 돼.
아니 날씨도 따뜻한데 하늘이 이불이고, 어? 땅이 침대지.
아이, 뭔 개소리야. 또 아침부터.
걱정이 있나?
네, 그걸 알아봐야 돼. 지금 내 이쪽 저쪽 알아보고 있는데 많이 위주로 알아보고 있는데 그게 힘드네.
상주에 다 될 건데. 상주, 쌍용계곡, 속리산 자연 패션, 단체 족구장, 바비큐장, 계곡 다 있어.
나
이걸 형이 네이버에 쳐봐. 상주 쌍용계곡 펜션.
상주.
쌍용계곡 펜션.
잠시만 있어봐. 씨발. 좆될 뻔했다.
왜?
아? <laughs>
잠깐만. 저 야동 아니야?
잠시만.
잠깐만.
이거 어떻게 꺼? 이거 어떻게 꺼?
아, 못 꺼. 미쳤어.
<laughs>
3D 야동.
어허, 어허.
야.
야, 미다스!
아니, 사람을 좋아해야지. 사람 진짜 싫어하네, 이 형. 3D 야동을 봐? 아, 사람 좀 좋아해.
<laughs>
아, 4D도 아니고 3D는 뭐야.
아, 씨발, 이거 방송 꺼. 방송 꺼 다시 킨다.
끄지마, 끄지마.
<laughs>
괜찮아.
야, 이 방송 이거 돌려보기 어떻게 끄는데? <laughs> 방송 돌려보기 어떻게.
어? 그거, 그거. 형도 남자구나. 아, 끄지마. 안 끌려도 돼. 다 봤어, 이미. 티셔츠도 다 찍어놨어. 속리산 자연 펜션 저걸 보여주라니까.
있어봐라. 이거 검색창 좀 지우고.
노래를 왜 켰어?
그냥 너무 조용하니까.
좀 입체적이게 보려고 어?
아, 씨발! 개새끼마! 어?
<laughs> 김입체? 아이디 좋은데 입체.
아,
김입체.
아, 이거 저번에도 한번 실수했는데, 씨발, 또 실수했네. 저번에는 사이트가 열렸어. <laughs> 씨발.
<laughs> 김소라, 이 형 도와줄 필요 한 개도 없어. 어? 이 형 완전 우리 몰래 부자네. 3D 야동 난 생각도 못했네.
왜?
아니 이 형 있잖아.
왜?
짭다 형.
어.
아,
내가
아,
왜? 3D 야동 뭔 말이고? 어. 검색창?
아,
어.
이거 봐봐.
뭘 봐!
뭔
좀, 좀 그만하라고!
3D <laughs> 야동.
아, 저게 왜 안 지워지지? 옛날에 한 건데.
아, 오늘 내 방송 썸네일이다.
와.
<laughs>
<laughs>
여자친구 없으니까 좀 큰일이다, 큰일.
아,
여자친구 좀 만들있어. 아, 맨날 집에서 그 불안만 벌벌 끓지 말고.
왜 이렇게 많이 봐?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
아, 또 집중 안 되네. 또 이상한 생각 들게 하네. 아, 또 운전 잘하고 있었는데 또 괜히 또 야동.
아이!
아, 또.
조용! 빨리 오기나 빨리 찾아봐. 하지 마. 뭔 편집을 해.
아니 이런 게 대박이야.
아, 뭘 그렇게 대박이야. 아니, 나도 남자야.
아니 시청자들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런 거 볼.
형이
아니, 나도 남자야.
성 기능이 멀쩡한지 시청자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나도 풀어야 될 거 아니야. 아, 근데 요즘에는 안 봐. 옛날에 본 거야, 옛날에.
옛날에 봤는데 저렇게 제일 위에 적혀 있다고?
아, 그래.
아니, 그럼
아무튼.
우리 VR 살 때 같이 샀네, 이 아저씨. 사가지고 자기는 3D 야동으로 하고 있었고, 우리는 VR로 게임하고 있는데, 어쩐지 오큘러스 샀더라.
그래.
맞네.
아, 샀어?
오큘러스 같은 거 하고 있네, VR로 3D. 3D는 VR밖에 안 되는데.
아, 만났을 때 형 손 씻고 밥 먹어?
맞네. 실물 여자들, 행위 외로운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그 헛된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단 말입니까?
아니 참나. 아니 2D 아닌 게 어디야. 천만 다행이지.
<laughs>
또 바람의 나라 리니지 그런 취향일 수도 있는데 봤을 때 야, 3D 좋아하네.
아, 스트레스 이빠이 받네, 진짜.
배틀그라운드 입체감을 원하네 이 형이 또. 어쩐지 집 바로 앞에 성인용품점이 있더라.
이미 가봤더라, 이거.
맞아.
저 별거 없더라 하면서 갈 때 알아봤다.
내일 계획 안 짤 거야?
청도 글램핑 여기는 15만 원에 25만 원인데?
아이씨.
싸긴 싸네. 15만 원.
검색 기록을 어떻게 꺼? 이걸 지우니까 옛날에 했던 게 다시 뒤로 올라오네. 역주행을 하네. 검색 기록을 어떻게 끄는데 이거?
아, 진짜 부끄럽다.
내가 더 부끄럽다 씨발. 이거 아니 이걸 지우니까 옛날 게 다시
보냈어. 전화번호 보냈어.
오케이.
올라온다니까? 아?
아, 형은 이제부터 사람 아니야.
전화하고 올게.
형은 3D야.
그렇지.
아니, 그냥 딱 스무스하게 그렇게 넘어가면 되지 그냥. 그걸 또 좆됐다 하면서 갑자기 방송 화면 끄고.
스무스하게 씨발 넘어갈라는데 니가 씨발 니가 다 벌써부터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.
아니 벌써 다 봤어. 형의 반응 때문에 사람들이.
아 몰라 씨발 난 남자야.
그 모르는 사람이지, 그렇다. 우리하고.
와 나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이상해졌다 갑자기. 노이로제 걸린 것 같다. 이게 나 이 CF 요걸 보고 나 이 야동인 줄 알고 좆됐다 싶어가지고 놀래가지고. 아 아니 근데 야놀자가 왜 자꾸 영어로 떠? 이거 한글 버전 없어?
한글 버전 말고 그걸로 봐. 3D 입체 버전으로.
예.
<laughs> 썸네일 해야지.
자꾸 놀려야지.
하지 마라. 분명히 하지 말라 했다.
웃어야지.
졸라 웃겨. 어떻게 그런 신박한 검색어가 있지?
미다스 고소장이 어디 갔나?
안 돼. 재고소. <laughs> 3D 빙구 빙하 빙하. 뛰어봐.
낙지 미다스 만원 미다스 3D
한번. 괜찮다.
짭다서 3D 빙구 키키을.
별표 물결표 짭다서 물결표 물결표 3D 빙구 물결표 물결표 키키을
뛰어봐.
아 낙지.
3D 만원 빙구 3D 체험
3D 체험 썰풀기 놀이 키키키을.
동네 형이 나
썰풀기 놀이 키키키을 빙구
고금 만원 빙구
안 좋아해?
3D 3D 안경 챙겨가라 키키키키을.
3D 안경 키키키키을.
아 미다스 너 방송 켜라. 나 이거 안 되겠다. 나 이거 성인 야동으로 봤어. 아동인데 야동 1이 보여. 이제 미쳤나봐. 너 때문에 내가 노이로제에 진짜 확 걸린다. 이게.
그걸 극복해야지.
아니 이게 왜 풀빌라인데 풀발기라 읽고 내 이런다 지금.
얼마나 평소에 많이 봤으면.
내 미쳤다. 하지마 일단 방송 니가 할게라. <laughs> 아 이거 안 돼.
멈춰!
이거 나 진짜 지금 막 갔어. 나 빙구 막 갔어.
야구 동영상은 입체감이 느껴지는 3D로 보세요.